주여 살아서 역사하신 하나님 아버지, 11월달가 벌써 넷째 주 복된 주일 맞이하여 이게 사랑교회에서 주일날 예배로 주일 오후 예배로 아버지 찬양으로 영광 돌립니다. 찬송에서 거하시는 우리 하나님 계신 성령님 한 분이신 우리 하나님 만나는 시간 한번 하시고 통성이 다자 마음과 보좌를 움직여 주시고 하나님 주요 역사에서 아버지 대한민국 전 세계를 우리 사랑교회를 축복하여 주시옵시고 물가 인권 영권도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이 환절기 가운데 아버지 많은 환자들이 너무나 많이 있사옵나이다. 주여 예수님 치료 친히 가서 안수해 주시고 치료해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깨끗하게 씻음받게 역사해 주시옵시고 오늘도 오후 예배 우리 연희 강사님 성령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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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만 충만히 강하게 웃게 해주시고 이 5분 축복하려고 하나님께 영광 들어 웃게 해주시고 전세계를 복음지 지원하는 영광 들어 웃게 해주시고 우리 내장 성훈이 영육간에 강하게 해주시고 우리 사랑하는 아들 뭐 코피와 여러 가지 목감기 코감기 모든 질병도 예수 그리스도로 치유받게 해주시고 늘 강하게 해주시고 자녀들에게 축복의 축복을 더해 주시옵시고 내 성령 성령 성령께 해주시고 이 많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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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도 제목 가운데 우리 루창 목사님, 전신호 목사님, 김별언니 아버지 영육간에 강하게 웃게 해주시고 독사님 새롭게 해주시고 우리 또 장애 목사님 많은 기도 제목마다 부르는 기도마다 상대되게 응답받게 해주시고 우리 방송의 목사님 하나님의 형통 축복해 주시고 우리 야베스 기사의 모든 단체들 이금성 목사님, 우리 모두청 목사님, 오영 목사님, 오갑주 장로 현재 사원이 많은 아버지 교회를 축복하여 주시옵시고 이번 주 일주일 잘 되면 또 이 12월달 아버지 한 달의 모든 행사도 영광받아 주시옵시고 성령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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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만 충만하게 강하게 오시고 내일부터 비가 많이 오고 또 영하로 떨어 추운 날씨 가운데 아버지 따뜻하고 아버지 즐겁고 아버지 행복하게 아버지 올 연말도 잘 먹게 해주시고 성탄절 예배로 영광도 역사해 주시고 아버지 성령 성령도 주시고 살아계도 물건도 허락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우주 만물의 금도 은도 다 하나님 것이오니 주여 아버지 주의 중에 물건과 영광 인권도 허락하여 주시고 아버지 마음껏 우리 사랑교회가 놀라운 역사로 아버지 결국 기사가 우리 야베스 단체가 놀라게 부흥 역사로 웃게 주시고 늘 아버지는 새해 더욱더 아버지 좋은 일만 생기게 해주시고 하나님 영광을 더 들어보고 믿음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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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기쁘게 나가는 웃게 해주시고 믿음의 그 선지자들 아버지 본받고 따라가는 우리 저희들 되게 웃게 해주시고 아버지 할렐루야 방송은 많은 우리 불쌍한 영혼들 우리 영육간에 많은 환자들 있사옵니다. 주여 불쌍히 주시옵시고 건강하게 해주시고 우리 전신 목사님도 건강하게 해주시고 아버지 우리 기표의 다리도 튼튼하게 해주시고 류창 목사님도 영육간에 강력하게 해주시고 동생을 해주시고 형통 축복인데 주시옵시고 많은 우리 집사님들하고 역사해 주시고 우리 권사님 장로님까지도 축복하여 주시고 성도님들도 축복하여 주시고 사랑보방 티방도 통하여 전세계 보호자도 하나의 영광만 나타나는 귀한 시간들을 있사옵나이다. 오후 예배 또 마태복음 말씀으로 부담께 붙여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천시가 뒤집게 붙여주고 원수 마사상 귀신들은 예수 그리스도로 떠나갈지어다. 모든 병마 모든 질병 감기 권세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했사옵나이다. 아멘.